이두개의
유토피아.
화천에 온 지 삼 개월이 지났다. 나의 예비신랑인 유토피와 정식으로 살게 된 것도 딱 그만큼 되었다. 강원도는 어째서 아직도 추운 건지 점심때만 반짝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도 쌀쌀하다. 그래도 처음 온 날 폭설을 맞아 온 동네가 하얗던 때를 돌아보면 많이 따뜻해졌다. 지난주에는 상견례를 치렀다. 둘이서 같이 상차림을 하고 가족들을 초대했다. 닭이랑 병아리를 보여드리고 하우스랑 밭에도 같이 둘러봤다. 자세한 소감은 생략하겠다. 유토피의 어깨가 무거울 것 같다. 내 생각만 하지 말고 남편 속 썩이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한다. 유토피랑 있으면 웃음이 끊이질 않는다. 농사 지을 때는 엄격하지만 놀 때는 세상에서 제일 재밌게 놀아준다. 유토피가 엄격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지금 귀농학교에서 농사팀장으로 있다. 나는 교육생인데 나 같은 교육생은 진짜 골치 아플 것 같다. 잘하지도 못하면서 일하기는 싫어하고 가르쳐주면 대든다. 내가 선택한 삶이고 일인데 그냥 누워있고 싶은 때가 대부분이다.
힘드세요?
그래도 요즘엔 운동도 열심히 글도 꾸준히 쓰면서 긍정에너지 충전하고 있다. 상견례 이후로 나도 나름 심경 변화가 있었다. 지금은 농사를 짓고 있지만 아직 우리는 대학생이다. 다니던 농업대학교에서 삼 학년을 휴학했다. 휴학 후 우리 둘의 시골 생활은 거의 코로나 팬데믹과 상관없다는 듯이 흐르고 있다. 우리는 왜 휴학을 하고 힘들게 농사를 짓고 있을까?
유토피 씨, 우리가 휴학하고 농사짓는 이유가 뭔가요?
네. 아, 그거 궁금하셨구나.
네. <laughs>
<laughs> 저희가 휴학하고 농사짓는 이유 첫 번째, 저희 학교는, 저랑 이두개가 다니는 학교는 전액 국비로 어, 진행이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뭐 지게차 교육이나 뭐 트랙터, 농기계, 경운기, 굴삭기 등등 이런 많은 부, 부분들, 어, 자격증을 따야지만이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공짜로, 공짜로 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학식! 학식이 너무 맛있기 때문에 안 먹으면 너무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휴학을 결심하게 됐고, 세 번째는 저희 학교에 굉장히 재밌는 수업이 많은데 제과제빵, 뭐 승마, 뭐 물고기 키우기 등등 굉장히 재밌는 수업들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그걸 못 들으면 너무 아쉽기 때문에 저희가 휴학을 또 결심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이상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제대로 다닐 수 없어서 하게 된 휴학이었지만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는 참 잘한 결정이었다고 생각한다. 직접 농사를 짓고 수익을 내보니 현실적인 고민도 하게 된다. 그런 고민들이 전부 해결되지는 않더라도 학교에 돌아가면 분명 주어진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할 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꿈꾸는 경축순환 농장과 자급자족하는 삶에 더 가까워졌다는 것이다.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병아리를 직접 부화시키고 풀을 뜯어다 밥을 차려 먹는 것만으로도 증명이 된다. 더불어 유기농 농부로서 갖는 사명감도 확고해졌다. 우리 가족들뿐 아니라 농산물을 먹는 국민들을 위해서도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수입 농산물이 우리 식탁을 지배하고 있는 현실이기에 이 땅과 먹거리 시장을 안전하게 지켜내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
아우 진짜 근데 장난 아니다. 아우. 야 이게 발이 안 멈춰.
아무 자본도 없이 농사를 짓겠다니 무모하게 들릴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린 너무나 젊고 매일마다 뜨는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응원해주고 있다. 어제보다 더 성장했고 돈독해진 서로를 바라보면서 안녕!
샹똥 샹똥 똥샹 똥샹.